이거는 선진미래연대라는 사이트에서 어, 쓴 기사인데요. 주소도 기록하겠습니다. 이게 확실히 그 사이트라는 걸 확인하기 위해서 에프 파이브를, 에프 파이브를 눌러가지고 리프레시도 했습니다. 제가 보여드리죠. 이거 확실한 증거를 만들기 위해서 자, 에프 파이브, 에프 파이브 또 누릅니다. 확실히 그 사이트거든요. 노무현의 자살을 막아야 된다. 그동안 박연차 뇌물 사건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처음에는 전직 대통령에 대해서 민-, 연민의 정을 느꼈다. 근데 요즘 하는 것을 보면 아마추어도 이런 아마추어가 없다고 한다. 대통령 짓을 했다는 인간이 아들, 딸, 마누라, 조카, 사위, 형님 팔다가 이게, 어, 밝혀진 사실이 아니거든요. 이렇게, 어, 저 수구 꼴통들이 이렇게 사실이 밝혀지지 않은 걸 사실인 것처럼 말해가지고, 어, 선전을 해댑니다. 다 거, 제가 다 확인할 수 없는 그런 말을 막 널어놓고 마치, 어, 노무현 대통령이 여러 일이 막 꼬여가지고 자살을 해야 되는 것처럼. 근데 이 날짜가 이 기록을 위해서 전부 씁니다. 전부 레코드합니다. 이 밑에 응답 배구라는 사람, 대부 뭐, 뭐 이거 뭐 하여간 이렇게 응답까지 있죠. 거기 동조하는 어, 이 날짜가, 이걸 쓴 날짜가 이천구 년 오월 십사일 밤에 썼습니다. 노무현의 자살을 막아야 된다. 이 전문은 제 뭉치자 사이트에 있습니다.